안녕하세요, 이시기천입니다. 오늘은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 점화 코일을, 어제는 플러그를 갈았는데 오늘은 코일을 한번 갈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해서 요거는 저 엔진룸 커버 요거 패치 요 10mm 두 개만 요렇게 돼 있는 건데 10mm 두 개만 풀으시면 자동으로 풀리고요. 조금 요거 4번 코일 저가 여기 걸려 가지고 안 빠져요. 그래서 이걸 빼고 하셔야 돼요. 그래서 10mm 짜리 복서로 다 풀어줬고요. 자, 이렇게 10mm 복서를 풀어주셨으면 요거 지금 이렇게 핀을 앞으로, 그러니까 이 몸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이게 빠져요. 이렇게 톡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여기 요 부분입니다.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살짝 흔들어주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리고 점화 코일을 앞으로 잡아당기면 뽁 소리가 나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점화 코일은 일반 저기 현대 정비 센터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이 다 해서 16만원 정도 받아요. 근데 일반인도 이거는 그냥 16mm 런치 한 9,000원, 만원 주고 사시고 10mm짜리 또 복서 한 2,000원이면 사니까 만원 투자하셔가지고 하면 한 5만원 정도 세이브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. 별 특이한 게 없어요. 그냥 이거는 다 여기도 똑같이 다 작업을 한 후에 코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느 부품센터에 가서 구매했습니다. 이게 한 20,020원 정도 하고요. 총 다 하면 80,000원 정도. 4개입니다. 4개에 80,000원. 코일이 좀 비싸요. 그리고 점화 플러그는 4개 다 세트로 해서 한 9,000원 정도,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9,000원 정도 합니다. 자, 그럼 요거를 다시 갈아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새 거로 신품으로 다 지금 교환했습니다. 그래서 10mm 복서만, 10mm 이제 요거만 10mm만 다 체결하면 완성이 됩니다. 간단하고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1.6 차량만 다 4개니까 이렇게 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10mm 체결하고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